윤기원 씨는 천구백칠십이 년생이며 천구백구십일 년 케이비에스 개그맨과 천구백구십육 년 에스비에스 탤런트로 데뷔한 특이한 이력의 소유자입니다. 황은정 씨는 윤기원 씨와 이천십일 년에 버디버디에서 만나 이천십이 년 결혼을 하게 됩니다. 윤기원 씨와 황은정 씨는 자기야, 고무열전 등등에 출연하며 결혼 생활을 잠시 보여주기도 했었는데요. 자기야 출연 당시에는 상대적으로 이 개월밖에 안 된 신혼때라 달달하고 서로에게 사랑이 많은 모습이 보여지기도 했는데요. 아홉 살 나이가 적은 황은정 씨는 애교를 잔뜩 부리며 남편 윤기원 씨에게 무엇이든 오케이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하지만 고부열전에 나올 때는 두 분이 서로에게 고함을 많이 지르고 상대방을 편하게 쉬지도 못하게 하는 모습, 가출해서 홀로 밤을 지새우는 모습 등등 갈등 상황이 많이 표출되었는데요. 시댁에서 마늘을 엄청 까고 고생했는데 시어머니의 요리가 맛있다는 남편과 집에 와서 다툼이 시작되었습니다. 윤기원 씨는 나이 차이가 많은 만큼 가부장적인 모습이 많이 보였는데요. 집안일을 손 하나 까딱대지 않고 아내 황은정 씨만 집안일을 열심히 하며 남편에게 사랑받고 애교받으려 분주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윤기원 씨는 아침에 일어나서 밥을 먹는데 황은정 씨가 칭찬과 인정의 말을 갈구하자 영혼 없는 칭찬으로 귀찮아하는 모습이 역력했는데요. 솔직한 마음은 애교와 귀여움도 하루 이틀이지 계속해서 과한 애교를 부리는 아내가 부담스럽다는 이야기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아무래도 세대 차이가 나는 나이 차이기는 하지만 아마 서로의 그런 모습에 크게 반해서 결혼도 하셨을 텐데 권태기가 오면서 애교도 일곱첩 반상도 부담스러워하는 윤기원 씨였습니다. 황은정 씨는 자신을 잘 받아주지 못하고 일만 시키려 하고 손 하나 까딱 안 되는 모습에 결혼 후 하녀로 살았다는 이야기를 하였는데요. 아마 윤기원 황은정 씨 이혼에 영향을 끼쳤을 것 같습니다. 황은정 씨는 결혼 전 쇼핑 중독에 빠지기도 하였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지방에서 올라와서 데뷔한 지 십 년이 지나도록 오디션에 낙방하는 이유가 바로 좋지 않은 스타일 때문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백화점에 들르고 명품 카피한 옷들을 일, 두 벌 사 입으면 그날 하루 종일 입고 있으면 기분이 그렇게 좋고 보상받은 기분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도저히 만족이 되지 않아 한 매장의 삼분의 일을 싹 수리할 정도가 되어야 만족했다고 합니다.
현금 할인이 많이 되어 대부분 현금으로 구매하였고 버는 돈보다 훨씬 지출이 많아지면서 집 보증금까지 빼서 옷 등을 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정말 티비, 영화, 뮤지컬 등 타인에게 보여지는 직업을 가진 분들은 요런 유혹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황은정 씨는 서울예대 연극영화학과를 졸업하고 산장 미팅 등에 출연하며 연예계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고 인기를 끌었습니다. 자기야에서 황은정 씨 성형 전 모습이 나와 윤기원 씨가 연예인 어떻게 데뷔했냐? 고 우스갯소리로 반문할 정도였습니다. 윤기원 씨는 황은정 씨와 사귀던 도중에 맨홀에 갑자기 빠지면서 요도가 쇠철문에 맞아 파열되는 중상을 당하고 맙니다. 화장실 가던 도중 갑작스레 생긴 사고에 대굴대굴 구르고 있는 윤기원 씨를 발견한 황은정 씨는 일일구에 신고를 하였고 만우절날에 장난전화인 줄 알고 끊으려던 백십구 대원에게 사실임을 인지시켜 응급실로 이송하였다고 합니다. 윤기원 씨는 맨홀 사고로 결국 출연 중이던 드라마 최고의 사랑에서 하차하고 맙니다. 그리고 자신을 진심을 다해 간호해주는 황은정 씨를 바라보며 이 여자와 결혼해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결혼에 확신이 생긴 순간이었네요. 황은정 씨도 윤기원 씨의 오줌줄을 갈아주면서 손에 오줌이 묻었는데도 하나도 더럽지가 않았다고 합니다. 정말 상대방의 모든 것이 예뻐 보이는 때가 옥시토신 호르몬이 많이 나오던 이때일 겁니다. 일 년에서 삼 년 사이 사랑 호르몬이 다 사라지면 그때부터 짜증과 다툼, 권태기가 오는데 그래서 삼 년 정도에 이혼하는 커플이 많다고 합니다. 윤기원 씨와 황은정 씨는 방송을 통해 리얼한 부부 생활을 많이 보여주었는데 오 년의 시간이 지난 후 갑작스레 이혼 소식을 가지고 방송에 복귀하였습니다. 황은정 윤기원 자녀 자식 아이 아기 딸 아들 가족관계. 슬하에 자녀는 없다. 윤기원이 결혼 전 내 친구 세 명과 연애했다는 것을 알았다고 폭로해 주위를 술렁이게 했다. 또 최근 동치미에 출연해 좋을 때는 좋았고 치고받고 싸울 때는 싸웠다. 그러다가 육십, 칠십 대가 됐을 때를 상상하니까 각자 생각한 이상이 전혀 달랐다. 우리에게 미래가 없구나 싶어서 이혼하게 됐다고 윤기원과의 이혼 사유에 대해 털어놨다. 이어 남편보다 제가 일을 더 많이 했는데 재산 분할할 때 제가 더 줘야 하는 입장이 됐다. 평생 이혼녀 꼬리표를 달고 살아야 한다는 생각에 육 개월 동안 은둔 생활을 했다. 자존감은 지하 십삼 층까지 내려갔던 것 같다. 그러다 복층인 저희 집에서 제가 끈을 매달고 있더라며 이혼 후 근황을 전해 놀라움을 안겼다.
한편 현재 황은정은 트로트 여성 삼 인조 몬베걸스 멤버로 활동하고 있다. 윤기원은 최근 개봉한 영화 수상한 이웃에 특별 출연한 바 있다. 윤기원 씨와 이혼한 후 황은정 씨는 혼자 짐을 빼서 나오는데 본인이 결혼 생활 기간 번 돈이 더 많아서 남편에게 오히려 재산 분할을 더 해주어야 했답니다. 할 수 없이 엄마 카드로 구매했던 신혼 살림들을 다 빼오기로 하였답니다. 결국 혼자 살 집에 채우기 위해 짐에다 표시를 해두었는데 이삿짐 센터가 왔을 때 누가 봐도 이혼하는 상황에 자신을 무시하는 듯한 직원의 태도에 상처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 후 복층 원룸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는데 매일 맥주 페트병 두 개와 소주 한 병씩을 섞어서 폭탄주로 만들어 매일매일 여섯 개월 동안 마시며 실의에 빠져 지냈다고 합니다. 창밖을 바라보면 전부 나보다 행복한 사람들밖에 없었고 반년 동안 밖에도 거의 안 나가고 술만 마신 결과는 몸무게 십 킬로그램 증가와 지하까지 내려간 자존감이었습니다. 결국 복층에서 줄을 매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 직전까지 갔다고 합니다. 밝고 통통 튀던 황은정 씨가 이혼했다고 해서 그렇게 자신을 죽일 이유까지는 없다고 봅니다. 결혼과 이혼이 사람의 가치를 결정하는 도구도 아니고요. 두 사람의 사랑이 다 사라지고 갈등만 계속 커져 싸움이 끊이지 않는다면 더 좋지 않은 상황 생기기 전에 오히려 갈등이 너무 커지면 살인 등 무시무시한 범죄도 터지는 게 집안에서 두 사람만 있기에 위험한 상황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혼자 서울에 올라왔을 때를 생각하면 그냥 오 년 더 살았다 뿐이지 예전에 처녀 시절에 나와 전혀 다를 바 없습니다. 윤기원 씨 또한 불청을 통해 팬들과 오랜만에 인사를 하게 되었는데요. 살이 조금 찐 모습으로 등장한 윤기원 씨는 헤어에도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 등 자기야에 나올 때와 확연히 다른 모습이었는데요. 나이가 드는 만큼 자연스럽게 흰머리를 두는 것이다라고 너스레를 떨긴 했지만 이혼하고 난 후 황은정 씨와 마찬가지로 방황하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황은정 씨와 윤기원 씨의 외모는 자기야 출연 때 두 달 만에 출연하게 되었던 그때가 가장 리즈 시절인 것 같아 보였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아낌없이 사랑해주고 사랑한다는 것이 그만큼 외모마저 빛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윤기원 씨는 이혼 이후 불청에 나오며 강경원 씨에게 고백하였다는 이야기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지금도 호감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며 불타는 청춘에서 미묘하게 강경원 씨와 썸타는 구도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저 시청률을 위한 컨셉일 뿐 실제 마음은 알 수 없습니다. 불청에서 락밴드 시절 노래를 부르며 보컬을 했던 과거 또한 보여주기도 했고 일 집 앨범을 낸 가수라는 것 또한 밝혀 기타리스트 김도균 씨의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황은정 근황 재혼. 황은정은 윤기원과 결혼 육 년 만에 이혼한 이유를 밝혔다.